포르셰의 타이칸을 빼닮았다고 해서 샤이칸이라는 별명이 붙은 샤오미의 첫 전기차, 시장의 뜨거운 반응만큼 논란도 불거지고 있습니다. 성능 시험과 시승 운전 중에 사고 영상이 퍼지면서 팔만 대를 넘었다는 판매 실적 가운데 구매 확정은 이만 대에 그쳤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베이징 강정규 특파원입니다.
모퉁이를 돌던 차가 균형을 잃고 비틀거리더니 가드레일을 들이받고 맙니다. 샤오미의 첫 전기차 에스유 세븐, 쑤치의 시승 운전 중에 사고가 난 겁니다. 차량 성능을 의심하는 시선도 있었지만 샤오미 측은 고객의 운전 미숙 탓으로 돌렸습니다.
转弯的时候加速，然后加速太快，高架下面全是湿的，然后就撞上去了。
시승 차량이 길가 연석을 밟은 뒤 바퀴가 터지기도 했습니다. 큰 사고가 아니었는데도 휠이 찌그러지고 차체가 주저앉은 모습에 안전성 논란도 불거졌습니다.
我给雷总发的，雷总啊，他们这个是撞到那个马路牙子就爆胎了吧？
자동으로 차간 거리를 유지해주는 주행 보조 시스템의 반응 시험 영상도 입방아에 올랐습니다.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부터 앞에 멈춰선 모형 차량을 추돌했는데 테슬라 모델 쓰리의 기록에 못 미친 탓입니다.
会怎么样呢？会怎么样呢？
我在我在我在我在我在我在我在，我我我，哦，朋友，我看到了，撞了，一百二。
哇哇哇，上上，我我我，一百二。
쑤치가 포르쉐 타이칸의 디자인을 그대로 베꼈다는 복붙 영상, 샤오미의 또 다른 짝퉁 샤이칸이란 오명을 남겼습니다. 출시 스물네 시간 만에 팔만 대 넘게 팔렸다고 하지만 구매 확정은 이만 대에 그쳤다는 말도 들립니다. 샤오미 측은 틀린 숫자라고 반박하면서도 실제 몇 대나 주문 생산에 들어가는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예약금 환불 시한 칠 일이 지날 즈음인 이번 주말에 실제 판매 실적에 윤곽이 나올 거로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YTN 강정규입니다.